혹시 이런 소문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서울 지하철에는 존재하지 않아야 할 선이 하나 더 있다. 노선도에는 없고 공식적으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누군가는 분명 그 열차를 봤다고 말합니다. 그 이름은 0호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서울 지하철 역사 속에 감춰져 있던, 어쩌면 잊혀졌어야 할 어둠의 노선, 그 기묘하고 섬뜩한 실체에 한 발 더 다가가게 될 겁니다. 서울 지하철은 수도권을 아우르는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방대한 교통망을 자랑하죠. 하지만 그 거대한 시스템 어디엔가 오랫동안 숨겨져 온 괴담 하나가 존재합니다. 바로 신도림역 근처, 정확히는 1호선과 2호선이 만나는 그 깊은 지하 어딘가에 0호선이란 정체불명의 노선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노선은 공식 지도에는 없습니다. 서울교통공사나 국토부에서도 어떤 언급도 없죠. 하지만 10년 전부터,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오래전부터 한밤중 아무도 내리지 않는 열차를 탔다가 이상한 곳에 갔다는 믿기 힘든 증언들이 하나둘씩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단순한 착각이거나 도시 괴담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실종된 택배 기사 한 명의 기록이 이 이상한 이야기의 실체를 드러내기 시작했죠. 그는 야간 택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새벽 2시 즈음 신도림역 인근의 한 고층 오피스텔에 택배를 전달한 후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근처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그 시간엔 이미 지하철이 끊겼어야 하지만 플랫폼에는 수상하게 생긴 열차 한 대가 조용히 정차해 있었어요. 그는 아무 생각 없이 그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안에는 몇 명의 승객이 조용히 앉아 있었죠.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모두 고개를 푹 숙인 채 마치 살아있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는 것. 그리고 열차가 출발한 뒤 그는 다시는 그날의 기억을 제대로 떠올릴 수 없게 됩니다. 그의 블랙박스 영상, 그리고 택배 기록, 그가 마지막으로 통화한 음성 파일. 이 모든 건 우리가 0호선의 존재를 의심하게 만드는 단서가 됩니다. 택배 기사 A씨가 실종되기 하루 전, 그는 동료 택배원 B씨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신도림에서 이상한 열차 봤어. 전광판에도 안 뜨는 열차가 갑자기 들어오더니 사람들이 줄 서 있다가 갑자기 싹 사라졌어. 그리고 그날 밤 2시 13분 A씨는 누군가에게 음성 메시지를 남깁니다. 다급하고 불안한 목소리였어요. 야, 나 지금 이상한 데에 와 있는 것 같아. 신도림역 맞는데 여긴 조명이 다 꺼져 있고 이상하게 냄새가 나. 사람도 없고 근데 뭔가 들려. 아니, 누가 있는 것 같아. 여긴 그냥 역이 아니야. 그 후 A씨는 영영 연락이 끊깁니다. 경찰이 추적한 마지막 위치는 신도림역 지하 5층. 그러니까 일반 열차가 정차하는 구간보다 훨씬 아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서울 지하철 내부 도면 중 일부 유출본에서 지하 5층이라는 수상한 설계 구조가 포착된 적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지하 3층까지만 운행이 가능한 구조였지만 그보다 더 깊은 곳에 보안구역이라는 표기가 있었던 거죠. 익명을 요구한 전직 공사 직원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지금은 폐쇄됐지만 예전에 거긴 군사 목적의 비밀 통로였어요. 민간인 접근은 원천 차단됐었죠. 하지만 이상한 점은 그 공간을 관리하던 담당자가 한 명도 공식 퇴직 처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기록상으로는 존재하지만 그 이후의 행적은 모두 실종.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지금도 가끔씩 신도림역 CCTV에서 정체불명의 열차가 포착된다는 점입니다. 승객은 없고 전광판에도 표시되지 않는 그 열차, 그리고 플랫폼 끝에 0 이라는 숫자가 희미하게 남겨져 있다는 이야기도 있죠. 2년 전 서울 외곽에 거주하는 대학생 김현우 씨는 새벽까지 과제를 하다가 마지막 지하철을 타러 신도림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날따라 열차가 평소보다 훨씬 늦게 들어왔고 도착한 열차는 평소 보던 열차와는 미묘하게 달랐죠. 문양이 지워진 마감재, 낡고 음침한 조명, 그리고 안에 타고 있던 승객들. 현우 씨는 말합니다. 다들 앉아있긴 한데 느낌이 사람이 아니었어요. 전부 고개를 숙이고 팔이 이상한 각도로 꺾여 있었고 마치 마네킹처럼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상한 건 그 사람들 중 한 명이 분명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저희 외할머니랑 똑같이 생겼다는 거예요. 현우 씨는 두 정거장만 타고 내릴 생각이었지만 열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모든 역을 통과해 지나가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지하철역 안내 방송조차 나오지 않았죠. 놀랍게도 0호선을 목격했다는 사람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겪는 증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기억의 공백. 현우 씨 역시 정신을 차려보니 영등포구청 근처 공원 벤치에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핸드폰 배터리는 0%, 지갑 속엔 평소보다 적은 현금, 그리고 가장 기묘한 건 지하철 티켓 한 장. 종이로 인쇄된 그 티켓엔 이렇게 적혀 있었답니다. 0. 단편 노선 왕복 불가. 현우 씨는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지만 약 3시간 분량의 기억이 통째로 사라져 있었고 그 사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어떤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 후에도 신도림역 플랫폼에서 이상한 일들이 계속됐습니다. 새벽 2시 이후 누군가 열차도 없는데 정차음을 들었다거나 승강장 끝에 흰 옷 입은 사람이 보였다는 목격담이 이어졌죠. 그리고 2024년 겨울 한 유튜버가 신도림역 탐방 중 촬영한 영상의 프레임 한 장에서 다른 사람은 보지 못한 0호선 전광판 표시가 잠깐 반짝인 채 기록됐습니다. 지하철 0 2분 후 도착. 단 한 컷. 그리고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1970년대 초 서울 지하철 1호선이 막 개통을 앞두고 있던 시절, 지하철과 별개로 진행되던 또 하나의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바로 지하 방호 터널 계획, 일명 SHL 제로 프로젝트라고 불리던 극비문서였죠. 이 계획은 전쟁이나 대재해 상황에 대비해 일부 지하철 구간에 군사 통제하에 비밀 통로를 구축하는 것이었고, 그 중심에 있던 것이 바로 신도림역 지하 구조물이었습니다. SHL 제로 프로젝트는 1976년을 마지막으로 공식 문서에서 완전히 사라집니다. 하지만 한 시민단체가 입수한 복원된 설계 도면에선 분명히 0호선이라는 라벨이 명시돼 있었고, 그 노선의 끝에는 단 한 문장만이 남겨져 있었어요. 진입 금지, 단편 대상자 접근 불가, 단편, 기억이 끊긴 사람들, 기록에서 지워진 승객들. 우리는 이제야 조금씩 퍼즐을 맞춰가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공식적으로 보고된 지하철 내 실종자의 수는 지난 30년간 총 47명, 이 중 무려 60%가 신도림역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목격됐습니다. 이상한 건 대부분의 사건들이 실수나 가출로 처리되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유가족들 대부분은 말도 안 되는 종결 사유에 의문을 품고 있었고, 실제로 그들 중 몇 명은 직접 신도림역에서 0호선 열차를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공통적으로 묘사한 건 기이한 조명, 역명 없는 안내판, 고개 숙인 승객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 2017년 실종자 중 한 명의 유족이 경찰로부터 돌려받은 개인 유품 속에서 발견한 한 사진. 흐릿한 역명판과 함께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서울 지하철 0 끝에서 처음으로. 이후 시민단체들은 서울교통공사, 서울시청, 국가기록원 등에 0호선 관련 자료를 요청했지만 공식적인 입장은 항상 같았습니다. 그런 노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부 고발자가 유출한 보안 문서 한 장, 그 마지막 페이지에는 충격적인 기록이 남아 있었죠. 0호선은 열려있다. 단편화된 기억 속에서만 존재할 뿐 접근은 선택이 아니라 결과이며 통과한 자는 다시 돌아올 수 없다. 2024년 여름, 한 지하철 촬영 유튜버가 신도림역에서 진행한 심야 몰카 콘텐츠 중 기이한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그는 신도림역 하행선 플랫폼 끝에 설치된 폐쇄구역 표시를 우연히 넘어서게 되는데, 그 순간 셔터음과 함께 터널 끝에서 희미하게 다가오는 헤드라이트가 찍혔죠. 그리고 8초간 카메라 프레임에는 분명히 전광판 없는 회색 열차가 서서히 접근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상 속 음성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어? 뭐야? 지금 시간에 열차가 들어올 리가 없는데 이거 방금 멈춘 거야? 사람 아니? 그리고 영상은 급히 끊기고 그 유튜버는 다음날 영상을 삭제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몇몇 구독자들이 원본을 저장한 상태였고 해당 클립은 현재도 인터넷 어딘가에서 0호선 실체 영상이라는 제목으로 퍼지고 있죠. 문제는 그 이후 해당 유튜버는 활동을 멈췄고 SNS도 전부 비공개 처리됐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단서들은 하나의 결론으로 향합니다. 0호선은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기억, 시간, 현실의 경계를 흐리는 통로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한번 그 열차에 발을 들인 사람은 이전의 삶으로는 돌아올 수 없다는 암시. 그 열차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서울의 지하철 위에 겹쳐져 있는 또 다른 층의 세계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승강장 끝 어둠 속으로 다가오는 그 열차를 마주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서울 지하철에 실제로 0호선 같은 노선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혹시 여러분도 이상한 지하철을 탄 경험 혹은 기억이 사라졌던 순간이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또 다른 진실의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부산 해운대의 바닷속 목소리라는 주제로 한밤중 해운대 해변에서 들리는 이상한 노랫소리와 바다에서 나타난 형체의 비밀 이야기를 다룰 예정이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